인성아이티가 알려드리는 윈도우 OS 설치하는 방법. 1편 윈도우 11 설치 USB 제작하기. 준비물로 인터넷이 되는 컴퓨터나 노트북과 용량 16기가 이상 되는 USB를 준비해주세요. 인터넷 검색창에 윈도우즈 11 다운로드 검색해주세요. 윈도우즈 11 다운로드 항목 클릭해주세요. 지금 다운로드 항목 클릭해주세요. USB를 컴퓨터에 연결한 후 프로그램 실행해주세요. 관련 통지 및 사용 조건에 동의를 클릭해주세요. 이 PC의 권장 옵션 사용 체크 후 다음 눌러주세요. USB 플래시 드라이브 선택 후 다음 눌러주세요. 사용할 USB를 선택한 후 다음 눌러주세요. 실행되는 동안 잠시 기다려주세요. 윈도우 설치 USB 마무리되었습니다. 윈도우 OS 설치하는 방법 1편 윈도우 11 설치 USB 만들기를 마쳤습니다. 다음 편에서